안녕하세요. 재미헤로의 장현입니다. 오늘은 이 놓지마 과학이라는 책을 여러분들 네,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냥 우선, 우선은 십, 십 권을 준비했고 다 있지만 그중에는 십 권을 우선, 우선 제가 다시 읽고 있던 책인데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간단하게 과학을 간단하면서도 재밌게 풍부하게 어, 이렇게 여러분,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도록 만든 책이고요. 저의 재밌는 스토리와 풍부한 재미가 다, 다 들어있습니다. 이 책 안에. 책 한 권에 많은 지식이 있고 저도 이, 이 책으로 많은 걸 이용합니다. 많이 쓸 수 있고요. 뭐 생활에서 다양하게 막 쓸 수 있는 과학도 있고 막 다, 다 하고 다 자랑할 수도 있고 시리즈도 꽤 많고 종류도 있고 재밌게 진짜 실감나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또 이 책이 있으시다면 꼭 읽어보시고 또 읽어보셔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사고 싶으다 하면 또 사면 좋을 것 같네요. 엄청나게 재밌, 재밌게 읽을 수 있으니까. 그렇다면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, 재밌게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는데요. 이 안, 우선 표지는 십 권의 표지는 정신의 동물의 정신으로 이렇게 딱 뭐에 대한 게, 뭐에 대한다, 뭐에 대한 거, 이야기다 이렇게 다 있어있고요. 책을 보시면 이런 느낌, 뭐 이렇게 다 읽으면 이 아래쪽에 이렇게 차장이 있는 게 쓸 수 있고 이렇게 만화가 이렇게 만화가 그려져 있고 써져있으면서 간단하게 이 한 칸에 이렇게 다 있을 수 있죠. 이렇게 한번 그냥 이렇게 딱 몇 칸에 한 칸이 돼요. 이렇게 딱 몇 칸 될 수 있고 문화 스토리 아주 재밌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렇게 이 이거를 설명해봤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